자, 원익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원익이 지난해에도 굉장히 좋았죠. ten bagger 이상 올랐고 올해 첫 번째 장에서도 물론 조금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여전히 신고가 부근에서 놀고 있습니다. 자, 더욱이나 원익홀딩스는 지주회사죠. 원익 관련된 그룹들이 다 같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올해 역시 또 한 번 이 그룹주 대장은 원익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자, 결국 지주회사다 보니 가지고 있는 자회사들의 재료가 굉장히 좋은데 바로 이 반도체 로봇 두 가지 재료를 모두 가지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도 여전히 저평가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올해 또 한 번 신고가 랠리를 보여줄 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올해 적토마의 해 픽은 반도체 소재주다. 정확히 원익의 눈길이 들어간다라고 놔주고 있고, 자, 이 원익홀딩스는 말씀드렸다시피 지주회사죠. 그렇기 때문에 자회사가 가지고 있는 로봇 반도체에 대한 재료를 모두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장 증시 자체가 조금 빠졌을 때도 나홀로 신고가 행진을 보여준 거죠. 자, 헌데 이제는 반도체도 좋지만 원익홀딩스가 로봇이 새 성장축이 될 거다라는 말이 붙어주고 있는데, 자, 바로 이렇게 최근 주가 기대를 키우고 있는 건 핵심 원익 로보틱스다. 원익 로보틱스가 협동 로봇, 산업용 로봇 솔루션을 보유한 계열사로서 중요한 게 글로벌 아이티 기업 메타와의 협력 가능성이 거론이 되었죠. 자, 결국 지금 이 메타와 협력을 한다라는 건 그만큼 기술력을 인정을 받았다라는 거고, 지금 이 원익 로보틱스의 호재는 오로지 원익홀딩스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자, 얼마 전 이차전지가 엄청나게 올라갔던 시기에 에코프로 그룹이 엄청나게 많이 올라갔었죠. 자, 근데 이 당시에도 에코프로 비엠도 있고 머티리얼즈도 있고 많이 있었지만 결국 가장 크게 올라간 건 지주회사 에코프로였단 말이에요. 자, 그만큼 원익 그룹 자체가 지금 좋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가장 크게 올라갈 건 당연히 원익홀딩스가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삼성전자가 정말 엄청나죠. 심상치 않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최대 수혜 역시도 원익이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이렇게 기관 투자자가 삼성전자의 핵심 장비 협력업체로 꼽히고 있는 원익 아이피엑스를 쓸어담고 있다. 자, 왜냐하면 원익 아이피엑스의 전체 매출에서 삼성전자가 차지하는 비중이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전해진다. 결국 삼성전자가 올라가면 원익이 호재일 수밖에 없고 원익 아이피엑스를 거느리고 있는 지주회사 원익홀딩스 역시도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로 가는 거죠. 자, 결국 반도체 로봇 두 가지 재료를 모두 가지고 있다. 그리고 삼성전자양 가장 큰 수혜주는 원익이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자, 저는 목표가를 올해도 또 한 번 올라갈 거다. 최소 삼십만 원 이상까지 바라보고 있는데, 자, 이 삼십만 원이라는 가격 자체가 정말 올해는 꿈이 아니라 현실로 다가올 겁니다. 여전히 저는 지금도 저평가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는 주식하는 목적은 딱 하나밖에 없죠. 돈을 벌기 위해서, 수익을 챙기기 위해서 주식을 합니다. 자, 지금 이십육 년도가 이제 시작점인 만큼 일 년 주식 농사 준비하셔야 되는 타이밍이 왔어요. 자, 제가 그래서 올해도 또 한 번 이 원익처럼 엄청난 상승, 돈이 될 수 있는 이 알짜배기 종목들까지 준비해봤으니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많은 분들 도움받아 가시길 바랄게요.
자, 지금부터 정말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지금 이 주식이라는 것도 우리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다른 일들과 마찬가지로 이 한 해의 시작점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죠. 바로 이 처음의 시작을 어떻게 하시느냐에 따라서 우리 여러분들의 연말에 이 계좌가 달라지는 겁니다. 제가 이번에도 이천이십육 년 꼭 사야 될 주식 탑쓰리를 준비해봤는데 정말 이 기업의 분석이라든지 공시라든지 매출, 실적, 그리고 이런 정보들 모든 걸 꼼꼼히 뜯어보고 이렇게 선출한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들 놓치시면 단언컨대 우리 여러분들 일 년 주식 농사를 망치는 겁니다. 자, 제가 작년 이맘때쯤이었죠. 똑같이 세 종목을 추천을 드렸었고 첫 번째로 대표적인 조선, 바로 이 대장주죠. 한화오션 추천드렸고 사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 나와줬습니다. 자, 두 번째로 원익 아이피엑스 대표적인 반도체 장비주이고 최근에 삼성전자 힘입어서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죠. 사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따라왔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로봇 대장주였죠. 로보티즈를 추천드렸고 미친 듯한 폭등이 나오면서 ten bagger 이상 나와줬죠. 무려 천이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 당시에 추천도 받아가셨던 분들 돈 많이 버셨을 거예요. 자, 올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빠르게 알려드리자라면 첫 번째 종목은 현재가는 오천백 원 수준입니다. 목표가는 제가 오만 원 이상 바라보고 있고, 자, 이 말은 ten bagger 이상까지도 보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 기업은 반도체 패키징 공정 관련주이고 지금 이 반도체 패키징 공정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최근에 이 삼성전자가 엄청난 상승이 나오고 있고 무려 백조 원 영업시대를 연다라는 말이 붙어주고 있죠. 자, 이에 따라 가장 빠르게 어떤 관련주들이 움직입니까? 장비 관련주들 움직여줬죠. 장비가 있어야 반도체를 만들어낼 수 있는데 그 이후에 움직여주는 게 어떤 거냐면 바로 이 패키징 공정이에요. 테스트를 거쳐야 어떤 물건이던 어떤 물품이던 팔 수가 있는 거죠. 자, 지금부터의 핵심적인 수혜주가 될 거고 삼성전자향 매출 비중이 무려 팔십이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인 장비 업종들이 원익 아이피엑스를 비롯해서 오십 퍼센트를 조금씩 넘어가고 있는데 지금 이 기업은 팔십 퍼센트를 넘어간다? 엄청난 상승이 예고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현재가는 삼천칠백 원 수준인데 저는 목표가를 이만 원 이상 보고 있습니다. 한 여섯 배 정도 올라갈 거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자, 이 기업은 로봇 감속기 관련주인데 이 감속기라는 게 로봇의 핵심입니다. 대표적으로 국내에서는 우림 피티에스, 뭐 에스피지 등등등 있는데 엄청 많이 올라왔죠. 자, 헌데 이 기업은 아직 이 감속기 관련주로 움직여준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번 상반기에 이렇게 삼성, 엘지 공급 계약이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들 기사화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엄청난 상승이 따라와 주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종목은 현재가는 삼천이백 원 수준, 예상 목표가는 만 오천 원 이상 보고 있습니다.
한 다섯 배 정도 보고 있다라는 거고, 자, 이 기업 에스엠알 원전 핵심 부품 관련주인데 원전이라는 건 이제는 AI 시대에 뗄래야 뗄 수가 없죠. 필수 자원이다라고 볼 수 있고 결국 AI는 대규모 전력을 필요로 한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에너지원 어디서 땡겨 와야 되냐? 전 세계적으로 유일하게 원전만 감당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이 원전이 지금도 시작점이다라고 볼 수 있죠. 자, 이 기업이 미국의 웨스팅하우스라고 한 번씩 들어보였을 텐데 공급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이 종목 역시 기사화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엄청난 상승이 따라와 주겠죠. 자, 이 종목들 이천이십육 년 놓치시면 안 되는 종목들 받아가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저는 항상 말씀드리죠. 저 혼자 잘 먹고 잘 살자고 방송하는 사람 아니다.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공유해 드릴 예정이니 구독, 좋아요 아직 안 누르셨다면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 개인 전화 번호입니다. 공일공 사삼육구 팔사구사 공일공 사삼육구 팔사구사 번호로 자, 간단하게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뭐 사칭이라던가 최근에 뭐 개인정보 유출 많았죠. 이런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으니 이천이십육 년 나도 주식으로 돈 벌고 싶다라고 하신다라면 지금은 놓치시면 안 되죠. 떠나간 버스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 이 구독 버튼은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사삼육구 팔사구사 공일공 사삼육구 팔사구사 번호로 구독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문자 한통 보내주시면 우리 여러분들 이천이십육 년 주식 농사 제가 이 풍년이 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